백제 건국. 잠시 고민하던 유랑민은 백제에 소속되기로 했다. 백제 금동장 환두대장 일성. 백제의 왕일세. 백제 왜군이 침략했나봐요. 기요마사 가토 얘기하나 보네. 백제 명예시민이 되다. 백제 왕 도와줬더니 꿈자리에서 뭐 안 좋은 일이 있는 것 같다고 저승을 가보라네요. 그래서 염라대왕한테 왔습니다. 여기는 중간 컷신인 것 같은데 배경음이 안 나오더라고요. 버그인가? 지옥에 시험을 받고 있어요. 배경음이 쓸데없이 신나요. 도척이라는 친구가 잘난 척을 한다고 한따까리 해달라네요. 무기를 받았는데 그 약간 매트릭스 스타일? 미래 시대 느낌. 저래저래 요래요래 송제대왕과 누군가 긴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여기도 배경음이 안 나와요. 이 할아버지가 이제 범인이라는 것 같고, 뭐 배경음이 안 나오니까 뭐 여기 지옥에 거해철이라는 거를 5개 넣어서 거해 뭐를 만들으라는데 너무 실패하네요 이거.
이거 원래 실패를 많이 하나요? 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좀 전에는 화염 같은 거 잡고 이번에는 물 같은 거 잡았습니다. 레벨업. 또 자기들끼리만 떠들고 있는데 필요할 때만 나를 찾네요. 배경음도 안 나오고. 이게 좀 헷갈렸는데 요거 이동한 데 가면 좌표에서 그 자리에서 바로 앞에 이렇게 바람 치는 무늬가 있더라고요. 거기다 쓰는 거예요. 아수라의 군대가 밀려온다. 배경음도 안 나오고 그래서 그냥 스킵했습니다. 얘네들도 지옥이 좀 위험하다고 그런 식이에요. 아수라. 보스답게 튼튼하네요. 5차 승급을 원합니다. 새로운 힘. 세상을 위한 업적을 세우셔야 합니다. 해모수한테 석상을 보러 왔어요. 새로운 힘을 손에 넣고 싶은가? 지옥의 상황이 고민하고 있거든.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너로 기인하여 세상에 나타난 자. 나를 쓰러뜨려야 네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럼 와라. 나 자신과 싸우는 뭐 이런 느낌인가 봐요. 요 낫을 얻어서 아수라를 또 다시 막으라고 그러는 것 같거든요.
아수라가 좀 전에 저희가 잡았는데 각성해가지고 다시 봉인하고 있어요. 이 아수라 추종하는 애들이 뭐 다시 살렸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낫 가지고 이 윤의 사슬을 없애서 이제 부활 못하게 하고 있어요. 됐다. 진짜 승급을 원합니다. 수련을 거쳐 인간에 오르기 힘든 경지에 도달했으니 제천으로 승급하셨습니다. 매듭. 날개를 주네요. 조그만한 거. 부적, 반지, 예복, 투구. 이제 좀 그럴싸하네. 족자까지. 아, 요거는 그대로인 것 같네. 별로. 주작이 좀 더 화려한 것 같고, 그 정도 차이? 신수 입문. 전설의 신수가 깨어나가지고 고구려 국경을 침범했다 그러네요. 자, 각지에 있는 신수 애들을 정리를 했고요. 이제 진짜 신수들한테 왔어요. 사신수. 나는 현무 지지니까 현무한테. 감히 그대가 나를 불렀나. 알바노? 몇 가지 시험을 통과하게. 시험을 통과하고 찾아오게. 나와 하나 되기를 원하는가. 마고의 세력을 막으라고 하네요. 마고.
까마귀 같은 걸 쓰는데 얘 초반에 나왔던 그 비둘기 생각나네. 둘기둘기야. 거마옥 던전이라는 거를 가라고 하네요. 여기 좀 정화하라고. 이쪽도 정화해야 된다 그래서 왔어요. 진홍의 대지라고 약간 지옥 분위기 나는 느낌인데 여기다가 깔고 30초 동안 제단을 디펜스 하라는 것 같네. 최초의 불멸 용무기 탄생 주인공 차차입니다. 19년에 뭘 하셨나 보네요. 버프를 주는구나. 여기 또 정화하고 있습니다. 신수가 있던 분들이 좀 오염돼가지고 그거를 이제 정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왔습니다. 힘의 각성. 청룡 신수에게 가보자. 갔더니 이제 청룡의 신수 조각 20개 주워오라 그러네요. 처음에 10개 주웠다가 다시 왔어요. 예, 또 하고 있어요. 20개입니다.
이렇게 각 신수 여기 지금 네 방향 다 가시면 되고요. 꽤 오래 걸렸어요. 한 2시간 걸린 것 같은데 걸어 다녀야 돼서 지름길이 없어요. 빠른 이동이 안 돼서 하나씩 하셔야 됩니다. 4개를 구해왔는데 오염이 됐다 그러네요. 이 대사가 빨리 지나가서 못 봤어요. 아무튼 마고라는 나쁜 놈이 있는데 걔가 이제 오염시키니까 그거를 막으라는 것 같아요. 이번엔 사흉수 아까 그 네 곳에 있는 네 방향에 있는 사흉수를 잡으라고 하는데 여기 지금 10시에 지금 9시 좀 넘었거든요. 10시에 결혼하신다는 분이 있어가지고 한번 구경 가보겠습니다. 떡 받아가라고 하시는데 옛날에 20레벨까지 했을 때 이제 여기서 혼례장에서 망토 샀거든요. 망토랑 깃발 같은 거 꼈던 기억이 있는데 전에도 여기 한번 와봤거든요. 근데 망토 안 팔더라고. 어이구, 귀 터질 것 같아. 옷은 이제 못 사더라고요. 아이고 시끄러워. 소리 조금 조절할게요. 결혼은 요 이제 두 분이 하시는 것 같고, 육아사님하고 연주 요 사각형 여기에 그 예약하신 분들이 올라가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이 두 분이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요. 자리 뺏기면 큰일 난다고. 템은 와 10도를 들고 계시네.
옛날에 뭐 용마 제 몇 봉 뭐 이런 거, 9봉 뭐 이런 거 들어보긴 한 것 같은데 10도면 엄청 높은 거 아닌가? 대단하시네. 돈 좀 쓰셨나봐. 요분은 홍접선, 손상. 손상은 뭐죠? 강화다 깨진 건가? 뭐 여러가지 끼고 계시고. 황금투구. 황금투구는 이름이 기억나는 것 같네요. 저는 제천족자. 약간 시간이 있어서 그 연역 이것저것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린이 8기 시작이고, 이렇게 용궁, 만리장성, 선장의 일기장하고 의적 황비연 4차 승급 했고, 백제 갔다 오고, 뭐 중국에서 이것저것 했고요. 백제 부흥까지 했고, 사우라비 시험, 지옥도 갔다 오고, 5차 승급 했고, 아수라 한번 막았죠. 봉인 다시 했고, 국가 비상 소집령 했고, 이제 뭐 신수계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시간이 좀 지났는데 사람이 좀 많이 왔네요. 뭐 총도 있어, 바람의 나라에. 샷건을 계속 쏘시네. 봤더니 그 서든어택 콜라보인 것 같더라고요. 결혼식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혼례를. 배경음이 바뀌었네요. 예복 착용식이 있겠습니다. <laughs> 사람이 많아서 안 보여. 신랑 신부가. 정숙해 주십시오. 말 절대 안 듣죠? 아우, 귀 터질 것 같아. 눈이 오나 고일 때나 상대를 잘 하십시오. 갈라놓지 못하게 함께 하십시오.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 축하 축하 축하.
참견제가 있겠습니다. 이거 술 교환하는 것 같네요. 전통 혼례는 저도 뭐 자세히는 모르는데 이런 식으로 하나 보네요. 신랑이 먹었고 신부한테 전달했고, 이제 나무 인형 교환식까지. 둘은 좋습니다. 혼인이 성사되었습니다. 하객에게는 잔치떡을 드립니다. 잔치떡 200개. 끝났나요? <laughs> 유가사님이 다들 꺼지라고 그러네. 축하 축하. 이제 다시 효과음 좀 올리고. 어우, 바람은 사람이 많네요. 클래식 RPG, 역시 클래식 RPG의 자존심인가? 자, 하던 거 마저 하러 왔습니다. 사흉수 궁기.
자, 사흉수 다 정리. 이렇게 정수 모았고요. 힘의 각성. 힘이 감돈다. 황룡의 방으로. 이제 승급하는 것 같은데요. 잔치떡 하나 먹어주고 6차 승급을 원합니다. 사흉수를 물리쳐 천계를 구하라. 이게 뭐 신수계 얘긴가 보죠? 천신이 됐네요. 뭐 어쩌고 저쩌고 징표를 줬습니다. 가슴팍에 장착했네요. 장비 이것저것 천신 세트. 아, 낀 거랑 비슷한데 옷 색깔만 조금 다르네요. 이쪽은 따로 녹화했거든요. 얼마 진행 못하기 때문에 그냥 맛보기 영상으로만 제가 보여드린다고 미리 설명을 드릴게요. 하다가 끊기면 이게 또 섭섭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고, 신수계 이제 들어와서 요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 좀 전에 혼돈인가 잡았죠? 그리고 도올이에요. 아마 두 마리 더 잡아야 될 텐데 흉수가 4마리니까 버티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까 그쪽에 목책 있는 지역에서 심부름만 오지게 시키더니 이제야 한번 얼굴 비치네. 그러고 이제 다음 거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레벨이 620이 돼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래 경험치 이게 해가지고는 언제 올릴지 모르겠어요. 지금 한동안 사냥했는데 1업도 못하겠더라고. 617인데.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까지 스킬 보여드리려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스택을 쌓아서 10stack이 되면은 천기 스킬을 터트릴 수 있어요. 강화해가지고. 그래서 찾아보고 했는데 자동 사냥이라는 거를 좀 이렇게 하고 해서 레벨을 올리라는데, 자동 사냥 하려면 레벨이 또 630이 돼야 자동 사냥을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어차피 못하고, 그래서 뭐 1일 퀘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레벨 올리고 해서 진행해서 신수계까지 진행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6차 승급까지는 해놨는데 어디까지 되나 한번 해본 거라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씩 일일게 하면서 이제 시간이 걸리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바람의 나라는 일단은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뭐 다른 것도 제가 하고 싶은 게 게임이 많이 있어서 그거 진행해 보려고 하고, 후기라고 하자면은 확실히 클래식 RPG의 자존심답게 사람이 많고 시스템도 잘 돼 있고 특히 축지법 같은 것도 무료가 된 게 과감한 선택인 것 같아요. 좀 구형 시스템 같은 거는 개선을 해주는 게 좋은 것 같고, 뭐 사실 평가를 내리기에는 이미 너무 잘 아직도 현역이고 잘 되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확실히 다른 클래식 RPG들이 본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목도 한 판 하고 갈까 그랬는데 할 사람이 없더라고요. 요 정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